자, 여러분.
네.
제발.
지금 녹화되고 있네?
네, 누가 되고 있어요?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어.
괜찮아.
아, 못하게.
아, 싫어. 아니, 진짜 너무 싫어. 나 너무 힘들어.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양각이 나오거든.
어, 진짜 힘들어.
와 진짜 존나 고생 진.
자, 왔어요. 게임 완료.
야 진짜 고생 진짜 많았다. 고생 많았다. 아 내가 싶어서.
자, 재균이 형 벌써 얼었고, 재균이 형 벌써 얼었고.
말을 좀 하라고. 이거 뭐 케이크를 한 번도 안 먹다가 갑자기 먹어.
지금
<laughs> 처음 먹어 케이크를.
아, 카메라 울렁증 있구나.
왜요? 왔어요?
저 하실 때 여기 좀 해주세요. 뽀샵 처리 좀 해주세요. 턱쪽만.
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이유를 얘기하자면, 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이유는 우리가 울진 내려와서 비행을 하잖아요.
오케이, 자 이제
시월에 입가 예정인데 그때까지 우리가 학생 조종사들의 하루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찍을 거예요.
계속해서 울진 생활 우리가 끝날 때까지 계속.
그죠?
삼 년 프로젝트인가?
아니, 입사까지 장기 프로젝트.
삼, 사 년 프로젝트인가? 입사까지 삼 년 프로젝트인가?
<laughs> 그럼 언제 끝날지 모른다. 언제 끝날지 몰라.
무기한이네.
어? 끝나면 또 개개별로 또 그러면 <laughs> 어, 오케이 좋아.
개인 끝나도 끝난 게 아닌데 여기 있는
무기한이네.
아 좋네 좋네.
다섯 명 다?
여기가 없어질 때까지 두 명이 남아도 두 명에서 계속 찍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좋네.
왜냐면 이거는 사실 서바이벌이야.
<laughs>
계속 떨어져 나가. 한 명씩 계속 떨어져 나가. 계속 떨어져 나가. 한 명씩.
야 빨리 나온 게 좋은 거 아니야 그럼?
빨리 나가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어 제일 좋은 건 이사 빨리 하는 거야 입사를. 자 다시 본론으로 와서
그래서 우리는 입사할 때까지 장기 프로젝트로 우리들의 브이로그를 찍는 건데, 우리를 위한.
누구를 위한? 우리를 위한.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런 게 많이 없어요. 그 외국 애들은 학생 조종사의 그런 브이로그를 많이 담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우-, 한국에서 비행을 해야 되는 우리 입장에서는 학생 조종사들의 브이로그가 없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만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인싸들만 모아서.
자, 박수 한번.
그래서 약간 생각인데 어떤 식으로 찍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우리도 어차피 다 처음이니까는 그냥 어떤지 그냥 생활 자체가 어떤지 학교에서는 어떤 공부를 하고 일상생활 같은 것들 공부는 어떻게 수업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우리가 카페에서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약간 이런 것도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누가 보니까 조종사가 되는 법의 정보는 많이 알려주는데 사실상 뭐 비행하는 모습을 제대로 안 보여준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시뮬레이션으로라도 이렇게 뭐 임장섭 대 권호연 딱 해가지고
어?
재밌겠다.
밥값 내기 이런 것도 딱 괜찮은 거잖아.
어 이거 자존심 싸움 하겠는데 이것도 우리 캐나다 출신도
<laughs> 난 일단
네, 괜찮아요?
연장에 또.
나 일단 건우현이요.
괜찮아요?
이게 근데 보면은 잃을 게 내가 더 많은 거 아닌가?
난 건우현이요. 훨씬 많지.
<laughs> 왜냐면은 형은
원래 갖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많거든.
근데 장섭 장섭이가 지금 근데 이 갈고 또 연습할 거야 이제.
마음 편하잖아.
인장 딱 지금 표정이 굉장히
나 아니야, 지금 뭐.
구라치지 마.
어색해 지금 아주.
무슨 아니야야.
나도 그럼 비행 맨날 하지 집에서.
<laughs> 집에서 한다고?
난 맨날 맨날 머리 비행하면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나, 난 오연티.
근데 심사하는 사람을
난 고요팀.
<laughs>
심사하는 사람을 교수님을 하면 안 된다. 이용준 교수님?
근데 이게 어차피 그거를 영상을 찍을 거 아니야, 그 과정을.
그래, 그 영상 그 교수님 보시면 돼.
그치, 그치.
그러면은 형 교수님 필요 없이 객관적으로 딱 보면은 딱
어? 아니면은 영상
아니 그래?
나오지.
찍고 유튜브나 이런 데에다가 평가해달라고 하는 거지.
자신 있다 이거네.
응!
어.
유튜브에다가?
어.
똑똑한데?
다 같이 하나 한번.
내가 사실 그 몇 가지 테마를 정해봤어. 아까 말했듯이 시뮬레이션으로 막 이렇게 대결하는 거고, 그리고 진짜 학생 조종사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고유의 그런 느낌적인 재밌는 것들을 해보고 싶어. 난 뭐 우리가 비행기 관련된 영화만 딱 모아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주는 거지.
음. 우리 부탁해 케이큐 나면 뭐야?
컨텐츠가 많네.
많아요. 형 뭐 하나 생각한 거 있어?
난 있지.
뭔데 뭐?
먹방?
형, 형 얘기하세요. 오늘 머리도 올리고 점도 빼고 왔잖아.
아니,
형 근데 왜 이렇게 이게 빨개요 여기가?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아.
내가 내가 좀 부끄러움을 이래.
나보다 더 많이 타는 것 같아 지금. 나 지금 어거지를 빼내고 있어.
오, 꼴보기 싫어.
뻘개졌어.
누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나 봐.
형 이거 술 같아.
누가 보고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
하필 또 네가 그 티백을 빼가지고 술 같아 약간.
그래요?
약간 누가 보면 약간 양주 한번 들어주세요. 양주. 양주.
아니 약간 인삼주 같아, 인삼주 약간.
형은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딱히 딱 하고 싶은 거?
네, 잘 들었습니다.
이러면 안 돼. <laughs> 이러면 안 된다고.
아니 난 그 너도 학교 오면서 생각했던 게 솔직히 찾아보려고 해도 뭘 정보가 없잖아. 솔직히 막말로다.
음.
그 정보를 좀 알려주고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알려주는 그런 영상을 찍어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나는 다른 우리 상 관계 없는 사람들도 봤을 때 좀 재밌고 좀 그런 그런 것들이었으면 좋겠어.
근데 이게 항상 한국 형 말하고 있잖아요.
아, 집중 좀 해.
아, 여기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그게 문제야. 좀 참을 수 있잖아.
아, 그치, 너무 싫어.
나 얼, 나 얼굴 밝지 않아 지금?
형 말하고 있잖아요. 아, 어 너무 좋아.
아니 아니 안 봐.
이거 자막 해줘야 돼. 남 얘기 잘 안 돼. <laughs> 자막 남 얘기 잘 안 돼.
이렇게 내려놨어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뭐야?
너 진짜 하나도 안 들었어.
끝났어 우리 이제.
그럼 뭐 한마디 하세요.
아,
또 시작이네 이거.
네, 잘 들었습니다.
화이팅!
이게
그럼 우리 그러면 그걸 해야 돼. 각자 생각하는 이름을 하나씩 한번 대보자. 여기 프로그램에 이름이 있어야 되니까.
이름.
아, 우리도 멋있는 걸로 가자. 내, 내 해볼게.
멋있지.
근데
비행 청소년.
그게 멋있나요?
멋있죠?
아 근데 뭔가 어, 느낌 있긴 있는데
왠지 많이 들어본 것 같아.
우리 비행 청소년이야?
살짝 애매해.
비행 청년?
비행 청년.
비행 청년?
비행청년단.
너무 북함스럽지 않아? 북함스럽지 않아? 내가 사실 정해온 게 하나 있어요. 로고 작업도 들어갔어.
그거 왜 물어본 거야?
이게 약간 그럼 답정너 같은 느낌이네.
그냥 한번 물어봤어. 분량, 분량 뽑으려고 물어봤어.
음.
우리가 방구석 파일럿이라고. 방구석 파일럿. 의미가 좀 있어.
어떤 의미인가요?
우리가 지금 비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은 방에 앉아서 공부하는 거야.
그래.
방, 우리한테 지금 칵핏에 있는 파일럿보다는 방구석에 앉은 파일럿이 훨씬 더 맞고, 우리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하자 이런 의미에서 방구석 파일럿.
어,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쯤이면 로고가 밑에 <laughs> 로고가 밑에 컴퓨터로 로고 아
로고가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이쯤 상단 이제 이쯤 상단이야.
이쯤이나? 이쯤, 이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니었나?
어 이쯤
<laughs>
많이 힘드세요?
해서
아니, 아쉬워서 비행청년, 사실 비행청년 하고 싶은데.
<laughs> 그러면 그러면 그
진짜 정하는 거 아니었어, 여기서?
약간 닉네임처럼 해주자.
어, 장섭이 형 이름 밑에는 임장섭 밑에 비행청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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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주면 되겠다.
어. 항상, 항상 그렇게 해주자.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앞으로 방구석 파일럿이 방구석 파일럿은 이제 진짜 칵핏의 파일럿이 될 때까지 일상을 담는 브이로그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치고 우리는 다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한숨 늘었어.
공부하러 가야지.
자, 하나 둘 셋 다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재밌다, 이거.
개재미야 이거.
자, 이거 끝내주세요.